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바로 우리 신앙 여정에서 정말 중요한 동력이 되시는 분이죠. 성령님에 관한 것입니다.
아, 네. 정말 중요한 주제입니다.
네, 성령님의 사역에 대해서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좀 더 깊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특히 성령께서 우리 삶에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그 방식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한 4단계 정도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4단계요?
네, 그러니까 성령 세례, 그리고 성령의 내주, 성령 충만, 마지막으로 성령의 통치, 이렇게요.
아, 세례, 내주, 충만, 통치 네 가지군요.
그렇죠. 이렇게 나눠서 살펴보면 우리 성도 여러분 각자의 신앙 여정을 돌아보고 또 성령님과의 관계를 좀 더 깊이 생각해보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주 좋은 접근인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단계 성령 세례부터 시작해 볼까요? 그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이 딱 떠오르네요.
아, 맞습니다. 베드로가 외쳤던 말씀이죠.
네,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라고 했잖아요. 이게 정말 성령님과 우리 관계의 첫 단초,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네. 성령 세례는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또 진심으로 회개할 때 주어지는 거죠. 구원과 직결된 은혜입니다.
구원과 직결되는 애.
네, 죄 사함과 함께 받는 선물이고 이건 딱 한 번 일어나는 사건이에요. 단회적 사건이죠. 이를 통해서 우리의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거하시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구원받는 그 순간에 일어나는 일이군요.
바로 그렇습니다. 그게 시작이에요. 그렇게 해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되는 상태, 그게 바로 두 번째 단계인 성령의 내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주요? 안에 거하신다?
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잘 아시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신 말씀?
아, 네네. 그 말씀이 바로 이 내주 상태를 딱 보여주는 거군요.
그렇죠. 모든 구원받은 성도에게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이게 단순히 그냥 우리 안에 머물러 계신다는 걸 넘어서 우리 삶을 구체적으로 인도하시고 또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맞아요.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도우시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하시고 정말 인격적인 동행이 시작되는 거죠.
인격적인 동행의 시작. 와, 중요하네요.
네, 모든 성도가 경험하는 은혜입니다.
그렇다면 목사님, 세 번째 단계인 성령 충만은 이 내주와는 어떻게 좀 연결되고 또 구별될 수 있을까요? 에베소서 5장 18절에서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적극적으로 권면하고 있잖아요.
아, 네. 좋은 질문이십니다.
내주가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이라면 충만은 뭐랄까, 그 성령께서 우리를 아주 강력하게 사로잡으시는 것이라고 이해하면 좀 쉬울 것 같아요.
아, 강력하게 사로잡으신다.
네, 단순히 안에 계시는 걸 넘어서 그분의 영향력, 그분의 능력이 우리 삶 전반에 아주 깊이 나타나는 상태인 거죠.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예를 들면 성령의 열매들 있잖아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같은 것들이 삶에서 자연스럽게 맺히고 또 복음을 전하거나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할 능력을 받게 되는 거죠.
아, 능력까지.
네. 이건 그래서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구해야 하는 경험입니다. 기도와 말씀, 또 회개, 찬양을 통해 더 깊은 충만을 계속 경험할 수 있는 거죠.
내주는 단회적이지만 충만은 지속적으로 구해야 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자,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면 이제 마지막 단계인 성령의 통치에 이르게 됩니다.
성령의 통치.
네. 사도행전 1장 8절의 약속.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그 말씀이 바로 이 상태를 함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와, 통치라니. 정말 강력한 표현인데요. 이게 어떤 상태를 의미하는 걸까요?
말 그대로 우리의 생각, 감정, 의지, 더 나아가서 말과 행동까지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복하고 다스림받는 상태를 말합니다.
아, 온전히 다스림 받는 상태.
네, 이렇게 되면 두려움이 사라져요. 그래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열정이 생기고요. 베드로 사도나 스데반 집사님, 또 바울 사도처럼 영적인 권세를 가지고 어둠의 세력, 세상을 이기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와, 정말 놀라운 단계네요. 베드로, 스데반, 바울처럼.
그렇죠. 정말 능력 있는 삶이죠.
자, 이렇게 성령 세례부터 내주, 충만, 통치까지 네 단계를 쭉 살펴보니까요. 결국 성령님 없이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네요.
맞습니다.
특히 요한복음 3장 5절에서 예수님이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고 하신 말씀의 무게가 정말 크게 다가옵니다.
바로 그 핵심입니다. 성령 세례 없이는 구원의 시작이 없고 또 내주 없이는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동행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충만 없이는 우리가 변화되고 능력을 받을 수 없고 마지막으로 통치 없이는 이 세상을 이길 영적인 권세를 가질 수가 없는 겁니다.
아, 정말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성령님은 우리 신앙의 정체성이자 모든 능력의 근원이신 거죠. 단순히 어떤 신비한 체험이나 은사가 아니라 우리 신앙의 본질, 그 자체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네. 오늘 이렇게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세례, 내주, 충만, 통치라는 네 단계로 나누어서 쭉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구원의 시작부터 정말 능력 있는 증인의 삶까지 성령님은 우리의 모든 신앙 여정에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빚어가시는 분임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게 됩니다.
맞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성령님은 단순한 어떤 체험이나 능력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와 교제하기 원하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인격적인 하나님?
네. 그래서 날마다 성령님을 사모하고 또 말씀과 기도로 그분의 충만하심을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네, 여기 계신 모든 성도 여러분을 성령의 용사로 또 복음의 증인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아멘입니다.
베드로처럼 담대하게, 스데반처럼 순전하게, 그리고 바울처럼 인내하면서 성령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목사님, 오늘 귀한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성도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귀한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